이 짤을 봤거든? 어, 이거 아마 명예훼손 들어갈 거야. 응. 이거 아마 그 법원에서 우리가 만나게 될 거야. 어. 어, 명예훼손으로 지금 구미랑 얘기했거든. 어, 신고해버리기로. 눈싸람의 움직이는 성? 너 닉네임, 닉네임은 보통, 뭘 소리가 진짜 악기 같긴 해. 아, 아우, 죽이고 싶어. 오카리나, 야! 뭔 소리 하고 있는 거야, 이 새끼야, 이씨.